더 많으면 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한다. 그죠? 동감합니다. 이게 약간 감각형이고, 그죠? 뭔가 갖는 거, 물질에 좀 더 관심이 많은 유형일 수도 있고.
돈이 많으면.
아, 통장에 돈이 많으면 든든하다?
네.
다음에.
미래에 돈이 모자랄 수 있는 걱정과 근심의 두려움이 있다.
만약 돈이 없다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없다 생각한다.
어차피 매일 생기니까 아니, 다양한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그날 그날에.
네.
주인이 지금 뭐 하고 있어? 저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야? 돈주머니지, 금화주머니지. 저걸 누구한테 지금 맡기고 있는 거야? 청지기한테 맡기는 거잖아, 지금. 그치? 제목에 힌트가 있다고 얘기한 거지. Steward, 그치? 청지기란 주인이 맡긴 것들을 주인의 뜻, 즉 주인의 관리 지침을 따라 관리하는 위탁 관리인이야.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많든 적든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그 돈의 주인은 누구? 그렇지. 그럼 우리는 뭐? 청지기야. 우리는 관리인이야. 착각하면 안 돼. 주인인 척하지 마. 우리는 소유에 대한 권한은 없어. 관리에 대한 책임만 있는 거야.
사람들이 부에 대해서 자꾸만 종교화해요. 예, 돈이 주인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지난번에 특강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맘몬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래서 가나안 시대에 우상의 이름이 맘몬이라고 했어요. 실제 이제 이름 뜻은 그냥 부인데 우리가 부 자체를 신으로 여겨서 신격화하다 보니까 이제 우상이 된 거죠. 그렇죠? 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돈이 동격화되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거의 새 거고 그냥 차 마시는데 그거 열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티가 이제 티백을 같이 섞이지 않게 하는 그런 장치가 있어요.
3천 이상 있으십니까? 3천 이상.
어?
잘 못 들은 것 같아요. 3만 500 나왔습니다. 3만 5천? 3만 5천 나왔습니다. 3만 5천. 하나, 둘, 셋, 네, 3만 5천. 네.
성공이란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의 목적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면 성공이다. 재능을 낭비하지 않고 하나님 영광을 돌리며 사는 삶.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
나에게 직업이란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일에 열정을 가지고 하는 것.
나에게 직업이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달란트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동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
그 성공은 내가 만드는 계획 말고 하나님이 만든 계획을 따르는 것. 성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자마다 그를 향한 내 길도 지도하시니라.
직업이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사용하고 전쟁 중이거나 위기에 있는 사람들의 성장을 알리고 그들도 사랑받는 존재임을 하나님을 통해 깨닫게 하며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통로가 되는 사람.
그리고 성공이란 하나님께 칭찬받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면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함입니다.